이렇게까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저 작은 술도가의 며느리였던 마광숙이 대한민국 전통주 업계를 넘어 세계 시장까지 넘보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장미애는 독수리 술도가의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섰습니다. 조용히 술을 따르던 마광숙은 인기척에 고개를 들었다가 뜻밖의 인물인 장미애를 보고 잠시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내 침착하게 말했죠. 이쪽으로 오세요. 장미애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광숙의 말대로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 모습을 본 오천수는 속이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두 손 빌어도 시원찮을 판국에 이렇게 혼자 온 게 말이 돼? 오천수는 더는 참지 못하고 거칠게 내뱉었습니다. 또 사과로 퉁치시려고요? 장미애는 무언가 말을 꺼내려 했지만 오천수는 이미 참을 만큼 참았다는 얼굴로 쏟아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공금 횡령하신 건 그렇다 쳐요. 강수 문제도 뭐 그럴 수 있다 칩시다. 근데 왜 술도가까지 죽이려 했어요? 무슨 억화심정이 있어서 우리 술도가를 이렇게 짓밟아야만 했던 겁니까? 옆에 있던 마광숙이 천수의 팔을 조용히 잡으며 말렸습니다. 그만하세요, 천수 도련님. 우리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온 거잖아요. 일단 들어는 보고 판단해요. 광숙의 말에 천수는 억지로 입을 다물었습니다. 장미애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말없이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준비해온 두툼한 봉투를 꺼내 마광숙 앞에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광숙이 의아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장미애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때 횡령했던 돈 늦었지만 갚으러 왔어요. 그리고 그동안 우리 때문에 술도가에 끼친 누에 대한 사죄의 의미도 있습니다. 봉투 안에는 현금으로 준비된 돈과 함께
독수리에서.
빼돌려 쓰였던 자금 내역, 이를 반납한다는 각서까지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천수는 그걸 보며 냉소적으로 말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형수님, 저 여자 내쫓으세요. 딱 보니까 이번 사건 합의하려고 온 거예요. 독고탁 감옥 갈까봐 무서워서 대신 사과하러 오신 거 아닙니까? 아니면 독고탁이 시켰어요? 이걸로 우리 보고 눈 감아달라고? 천수의 분노는 더는 감춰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장미애는 고개를 세차게 저으며 억울한 듯 말했습니다. 절대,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천수씨. 저희가 잘못한 죄값은 다 치를 겁니다. 제가 저번에 말했잖아요. 돈은 꼭 갚겠다고. 그래서 온 거예요. 용서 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저 우리가 빚진 돈 갚아야 해서 온 겁니다. 받아주지 않으시면 저는 더 이상 강수와 세리를 떳떳하게 보기 힘들 거예요. 그동안 술도가가 겪어온 고생을 떠올린 마광숙. 장미애가 가져온 돈이면 새 공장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 미국, 동남아 등지에서 독수리 술도가의 전통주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기존의 수작업 생산 방식으로는 물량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게 된 상황에 공장 증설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생산 라인 없으면 아무리 좋은 술이라도 못 나갑니다. 고자동의 말에 마광숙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마광숙은 말없이 그 봉투를 받아들였습니다. 공장 지어요.
이번엔 우리가 먼저 가요. 누가 뭐래도 독수리 술도가 이름으로요. 마광숙은 그렇게 결단을 내렸습니다. 장미애가 물어낸 돈으로 독수리 술도가의 새 시대를 열기로. 마광석과 한동석은 행복한 결혼을 앞두고 있었으나 마광숙과 한동석의 앞날에는 고요할 날이 없었습니다. 광숙과 동석은 드디어 결혼 날짜를 잡고 하나둘씩 결혼 준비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서로의 마음은 확고하였지만 장모 박정수를 모시고 신혼생활을 시작하겠다는 광숙의 고집은 여전히 주변의 걱정을 사고 있었습니다. 한동석도 처음에는 못마땅해하였지만 이내 광숙의 결심을 존중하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어차피 우리 인생 남 눈치 볼 거 없잖아요. 가족끼리 살아가면 그게 제일 좋은 거죠. 한동석의 말에 광숙은 안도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결혼식 바로 며칠 전 장모 박정수가 충격적인 발언을 하였습니다. 장모 박정수가 가족들에게조차 알리지 않고 요양병원 입원 절차를 마쳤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장모 박정수는 담담히 말하였습니다. 너희 신혼생활 망치고 싶지 않았다. 치매라는 게 옆에 있다고 안 아픈 것도 아니고 나 여기서 조용히 잘 지낼 거야. 자주 놀러만 와. 광숙은 눈물 섞인 목소리로 아쉬움을 전하였습니다. 어머니, 저 어머니 진짜 잘 모시고 싶었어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다. 너희는 이제 너희 인생 살아. 하루라도 젊을 때 더 행복하렴. 한동석도 장모의 결정을 존중하였습니다. 장모님, 저희 잘 살게요. 그렇게 장모 박정수와의 동거 해프닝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한편 범수와 세리는 서로를 향한 마음을 확인하며 한이와 함께 새로운 가정을 꾸릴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범수의 전 와이프 영은은 여전히 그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영은은 최근까지도 한이를 몰래 만나며 엄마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빠는 몰라. 우리 둘이 떠나면 아빠도 결국 따라오게 될 거야. 라는 위험한 말을 아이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이 들통난 건 한이가 사라진 날이었습니다. 돌보미에게 맡겼던 한이가 연락이 끊기자 세리가 먼저 직감했습니다. 범수씨, 한이, 영은 씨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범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분노했고 그 즉시 영은의 흔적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영은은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습니다. 한이의 여권을 몰래 챙기고 비행기 티켓까지 준비해둔 상태였으니까요. 엄마랑 가자, 한이야. 거기선 아무도 우리 못 찾아. 영은은 그렇게 아이를 데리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범수와 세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총동원되어 한이의 행방을 추적했고 결국 공항 근처에서 영은과 한이를 찾아냈습니다. 한이는 차 안에서 울고 있었고 범수는 문을 열고 들어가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그만해, 영은아. 이 아이를 두 번 다시 건드리지 마. 세리도 눈물을 머금고 한이를 꼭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우린 가족이야. 한이는 이제 우리랑 여기서 살아. 내가 원하는 대로는 안 될 거야. 그날 경찰의 도움으로 영은은 아이를 납치하려 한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한이는 범수와 세리 곁으로 돌아왔고 그렇게 모든 진짜 가족들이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범수와 세리는 더 깊어졌습니다. 범수는 그날 세리에게 말했습니다. 한이도 나도 믿을 수 있는 가족이 필요해. 그리고 그건 너야, 세리야. 세리는 눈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준공식이 열렸던 날, 천수와 흥수, 범수와 강수, 모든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누구보다 그 과정을 지켜봐온 식구들이기에 이날의 의미는 남달랐습니다. 공장 한켠에는 새긴 글귀가 붙었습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우리 술을 우리 손으로. 이제 독수리 술도가는 장인의 손맛과 현대적 시스템을 모두 갖춘 말 그대로 대한민국 대표 전통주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일본의 사케 시장을 위협하고 동남아 미식 시장에서도 K 전통주의 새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고급 보틀 샵, 미슐랭 레스토랑에 납품되며 독수리 술도가라는 이름이 해외에서도 유명해졌습니다. 천수는 말했습니다. 형수님, 우리 술도가 이제 대한민국 넘어 세계로 가네요. 흥수와 옥분 역시 흐뭇하게 바라봤습니다. 이제 더는 불안해하지 마. 우리는 우리가 만든 술로 여기까지 왔으니까. 범수와 세리 역시 이날 공식적으로 약혼 발표를 했습니다. 한이를 데리고 이제는 정말로 한 가족으로 살아가겠다는 약속. 그동안 서로를 힘들게 했던 과거는 모두 떨쳐냈습니다. 마광숙은 무대에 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술도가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 공장을 짓고 이렇게 해외까지 내다보게 된 건 다 함께 버텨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섭니다. 진짜 우리만의 술을 만들 겁니다. 그 모습에 모든 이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동석 역시 조용히 뒤에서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는 서로 의지하는 부부 회장으로 더는 흔들림 없는 든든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리고 술도가 병에 새겨진 글귀는 전 세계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갔습니다. 독수리 술도가, 한국 전통주의 자존심, 독수리 오형제의 행복한 결말을 바라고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